브레이크 교체 영상 찍겠습니다. 여기 나사가 박힌 부분, 이 플라스틱 부품이 파손이 많이 나서 가끔 이게 교체해야 할 상황이 생기는데요. 일단 제 자전거에 동봉된 공구 두 가지, 육각하고 스패너하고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대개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있으시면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한번 보시면 여기 볼트, 동그란 너트가 잡혀져 있는 볼트, 여기는 뭐냐면 브레이크 줄을 잡고 있는 볼트입니다. 위에서 잡아주시면 여기서 당겨지고, 그죠? 그러면 브레이크가 잡히죠? 먼저 여기 잡고 있는 너트를 풀어주시고요. 제 스패너 양쪽 끝에 한쪽 작고 한쪽 큰 거, 끝에 큰 걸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게 풀립니다. 네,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게 풀리고요. 그죠? 그리고 이게 브레이크 줄을 빼주시고, 이쪽도 여기를 빼주시고요. 빼주시면 지금 보시면 이 브레이크가 양쪽 두 피스로 되어 있죠? 그쵸? 파손된 쪽은 이게 밑에 보시면 양잎에 다 같은 거니까, 네, 이게 다 같은 거니까 파손된 쪽을 먼저 십자 드라이버로 이 옆에 이게 조절 나사 있죠? 이거 안 빠지게만 그냥 좀 풀어주시고요. 풀어주신 상태에서 앞에 고정을 시키는 부분 보시면 이게 육각 볼트 하나 있죠. 렌치를 준비하시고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세요. 네. 풀어주시면 이게 풀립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볼트를 빼주세요. 네. 그죠? 빼주시면 브레이크가 뺄 수 있습니다. 그죠? 새 거를 가지고 와서 또 다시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거를 여기다 꽂아주시고, 꽂기 전에 여기 안쪽에 본체 여기 보시면 구멍이 3개 달리는 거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조금 더 가까이. 그쵸? 3개 있죠? 구멍이. 이게 위치 조절하는 건데, 저희는 그냥 뭐 다른 구멍 생각할 필요 없이 여기 튀어나온 쇠사슬 있죠?
그쵸? 브레이크 뒷면을 보시면 이 쇠사슬을 이 구멍 3개 중에 가운데 구멍에다가 꽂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이게 위치 잡아주시면서 잘 보세요. 뒤에서 한번 보세요. 뒤에서 보세요. 여기 지금 가운데 구멍에 들어가 있죠? 그쵸? 네, 이렇게만 꽂아주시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다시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금방 뺐던 볼트하고 와셔 있죠? 시계 방향으로 다시 여기 닫아주세요. 네, 꽂을 때 좀 힘들 겁니다. 네, 걸렸죠? 이렇게 닫아주세요. 마지막에 다시 육각으로 시계 방향으로 쟤를 세게 잠궈주세요. 세게 잠궈도 쟤는 돌아가니까요. 최대한 세게 잠궈주시고, 아까 빼던 이 브레이크 줄이 있죠? 이 브레이크 줄은 먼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 쇠 부품이 있죠? 이 앞에 꼭지가 있어요. 꼭지를 이게 쇠 달려져 있는 쪽에다가 여기 홈이 있죠? 이 홈에다가 집어넣어 주시고 이렇게 걸리게 넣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 브레이크 줄을 여기 볼트 보시면 구멍 하나 달려 있는 거 보이시죠? 그쵸? 구멍 하나 있죠? 이 구멍에다가 꽂아주세요. 꽂았죠? 꽂고 브레이크 잡으시는데 잡아주시고, 네, 어느 정도 간격을 둬주시고 바퀴 돌아가게만 어느 정도 간격을 둬주시고, 여기 고정 너트 있죠? 너트를 시계 방향으로 다시 닫아주세요. 네. 이쪽은 지금처럼 빠지면 안 됩니다. 잘 걸려져 있어야 되고요. 그죠? 네. 이렇게 좀 더 당겨도 되고요. 그죠? 스패너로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좀 세게 돌리셔서 안 풀리게 잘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타시다가 이게 잘 안 잠겨서 나중에 타시다가 풀려서 이게 브레이크 안 잡히시면 제가 책임질 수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브레이크 교체 완성합니다.